안녕하세요. 저는 서희주아라고 합니다. 여기는 서희주은이고 여기는 서희주연입니다. 오늘은 두근두근 엘리베이터를 읽어볼 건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마가 안 보이네. 이 층 버스에서 내린 서진이는 두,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엘리베이터를 혼자 어떻게 타지? 서진이는 엘리베이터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어요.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지만 서진이는 용기를 내어 단추를 꾹 눌렀어요. 엘리베이터가 지하 일 층에 한참 멈춰 있었어요. 지하에서 누가 타나? 그릉 그릉 소리를 내며 엘리베이터가 천천히 일 층으로 올라왔어요. 가슴이 쿵쾅쿵쾅 쿵쾅쿵쾅. 서진이는 주먹을 꼭 쥐고 눈을 질끈 감았어요. 띵동, 일 층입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스르륵 열리자 손에 손에 물건을 잔뜩 든 멋쟁이 아줌마가 보였어요. 안녕, 반가워. 난 이 층에 산단다. 넌 몇 층에 사니? 아줌마가 먼저 반갑게 인사했어요. 칠 층이요. 혼자서 집에 가다니 참 씩씩하구나. 아줌마가 어깨를 토닥여주자 서진이는 두려움이 조금 사라졌어요. 띵동, 이 층입니다. 엘리, 엘리베이터 문이 스르륵 열리자 향긋한 풀냄새가 풍겨오고 은빛 줄들이 아름답게 반짝이는 세상이 펼쳐졌어요. 여기가 우리 집이야. 콩콩이 점프를 하고 있으면 언제든 놀러와. 네, 안녕히 계세요. 서진이는 콩콩이 점프 놀이를 하고 싶었지만 엄마가 허락해줄지 조금 걱정되었어요. 아줌마가 내린 뒤 이번에는 덩치가 큰 산만한 누군가가 엘리베이터에 올라탔어요. 무거운 택배 상자를 든 우체부 아저씨였어요. 아저씨 몇 층에 가세요? 제가 눌러드릴게요. 서진이는 아저씨를 도와주고 싶었어요. 참, 엄마 잠시만 멈춰.